네.
누가 봐도 호프집 그 진짜 멋있는 여사장님이죠.
어,
팔십 년대. 자, 그리고 저 이거 저
먹방인데 그냥 뭐 구성은 라면하고 밥하고 김치하고
여기 여기 여기는 어, 자연주의 그 사장 사장님이죠.
그냥 평범한 먹방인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라면은 그 신라면, 그 손흥민 선수가 광고하는 거 있죠? 그거입니다. 그거.
그러니까 이게 오다가 잘못 들어갔어.
아, 저는 면 약간 꼬들꼬들한 거 좋았는데, 아, 끄다 보니까 조금 퍼졌네요.
야, 이거 진짜 형 미안하다 못 때린다.
이 옷은 추워서 못 입겠다 근데.
왜요?
너무 바람이 들어야지.
이거는 그래도 형 가족들이 같이 입으신다고요?
예, 예.
이걸 가족들이 어떻게 어떻게 해요?
아, 하나씩 나눠 입으면 돼요. 어머니가
내가 보기 그렇게보다 여기 민서 들어가고.
그
아, 근데 둘이 콤비 같아 진짜.
이때가 저는 이제 먹방을
꼭 있어, 꼭 있어.
쇼츠로만 이렇게 영상을 찍었었는데 영상이 벌써 일 분 사십 초네.
진짜 있을 법해, 그지? 저 멀리서 봐봐, 진짜 같아. 야, 진짜 알콩달콩 하시네. 아, 진짜 근데 두 분 너무 잘 어울려요. 자, 일단 저 예.
오랜만에 영상. 영상은 이제 쇼츠 아닌 먹방은 처음이네요.
자, 그러면 일단 가볼까요? 네. Let's go. 자.
이 쇼츠 영상이라 사실 먹다 말았었는데 <laughs> 지금은 이제 이렇게 먹기 시작할 때부터 다 먹을 때까지 그 편집이 없을 거라. 음. 김치를 어제, 어, 엊그저께 엄마가 사왔는데, 음, 맛있어요.
옆에 무슨 소리가 들릴 건데, 어, 제가 지금 무한도전을 보고 있습니다. 아, 추억의 예능 프로그램이죠. 무한도전. 예전에는 진짜 예전, 무한도전 한창 하고 있을 때는 진짜 늘 토요일날 약속이 없으면은 본방, 웬만하면 본방 사수해 가면서 봐왔었는데, 그 프로그램은 지금 보면서 음. 제가 이게 유튜브 하, 하면서, 아, 유튜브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 찍어서 업로드를 한 영상 정리를 했거든요. 종류별로. <laughs> 아, 그런데 참 제가 찍어놓은 품목이 많더라고요. 뭐, 뭐 축구 얘기도 있고, 뭐 토미를 찍어서 올린 영상들도 있고, 뭐 대도 안 하는 댄스 <laughs> 가지고 챌린지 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찍었는데, 음, 참 정말 <laughs> 찍어놓은 업로드한 영상도 좀 몇, 좀 있고, 종류들은 많다 보니까 종류가 어우, 많더라고요. 그 점 대해서 좀 조금 반성합니다. 방.
양가모님 서로 경례.
야, 이거 저 예식장 진짜 오랜만이네요.
참.
이렇게 저 결혼식장에 오니까 예전 진짜 결혼식
그래서 이제 앞으로 찍게 될 영상들의
아, 진짜요. 아니, 명성 결혼식 제가 사회봤어요.
품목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 이런 것들을 좀 줄일까 생각입니다.
얘기하지만 명성 결혼식이 유일하게. 아, 사실 저 우리 저 예.
성시경 씨가 축가 썼는데 두 사람이라는 노래 와이프가 너무 좋아해서.
예. 아니 진짜 그 저 성시경 씨 노래도 또 굉장히 또 좋았는데 그때 또 본인이 직접 노래를 또 했잖아요.
네.
그 발표하는 노래를 거기서 쇼케이스를 했거든요. 그래서 하객들에게 빈축을 샀습니다. 바보에게 바보를 자기 자기 결혼식에서 바보도 사랑합니다.
음, 이제 면을 다 건져 뭐 그 밥, 밥을 말 건데
쇼케이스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이게.
숟가락 안, 안 가져왔네.
예.
그래서 그 노래가 지금도 십 위권 안에서 많이 불리고 있어요.
아, 예. 역대 제가 이제 사회 본 결혼식 중에 진짜 최악이 또 이훈 씨 결혼식이었어요. 왜요? 김민종 씨가 오셔가지고 아, 내가 사 이거를 너무 음을 낮추게 내가 내가 사랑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민종 형이 내가 사랑하는 동안 이렇게.
이거 아니다, 그냥
이훈 씨가 드디어 지난 토요일 장가를 갔습니다.
아이고 숟가락 가져왔습니다.
시립합창단 출신의 신부 측 동료들과 김민종 씨가 함께 두 사람의 결혼을 축가로 다시금 축하해줬고요.
밥을 이제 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축가가 상당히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럼요. 우리 광희는 아직 결혼을 안 했지만 사실 지금 이제
이걸 거의 안 잘라내고 업로드를 할 생각이라
지난주에 벌써 우리 저 권진영 씨,
제가 찍어놓은 영상 중에 아마
원주 씨, 김원준 씨 김가연 씨 결혼하시죠.
제일 길지 않을까. <laughs>
진짜 요 시즌 때 특히 결혼을 굉장히 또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저 우리 그 무도에서 준비해 본 게 좀 있다고요. 뭘 준비한 건가요? 어, 뭐야? 언제 계셨? 어? 어, 뭐야? 언제 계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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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오시나?
파바로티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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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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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왜 신랑 신부가
어, 신랑 신부가 오시네? 진짜 결혼식을 하시는 건 아니겠지?
와, 아까 화장실에서 뵀는데.
아, 잘생겼다. 오, 오, 이쁘다. 오, 진짜 아름다우시네. 아, 근데 둘 다, 둘 다 굉장히 예, 선남 선녀시네, 진짜.
선녀네. 진짜야?
<laughs> 좀, 이거 좀, 좀 해드리지. 이모님 역할, 저 이모님 여기 좀 해주세요.
이모님, 이모님 이건 내가
자, 그러면 우리 신랑 신부의 입장에 이어서 신랑 신부 맞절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지금
인사고. 맞절. 인사고. 아, 결혼 처음이시지?
<coughs>
아, 그러고 보니. 자, 그러면은 신랑 신부가 이렇게 입장을 하셨고, 예, 우리 저 주례사님의 주례사가 있겠습니다. 공사 당망하신데도 와주신 신랑 여러분께
아, 김치가 조금 모자라네. 김치 좀 더 가져올 걸 그랬나봐.
마주 봐야죠.
감사드리고요.
우리 이모님이 잘하시네.
아, 이모님이 잘하시네.
진짜 잘하시네.
이모님이 이모님이 잘하셔. 어, 패셔니스타야 이모님. 신랑은 신부를 사랑합니까?
주례사가 아니잖아.
뻥치시네. 신부는 너무 이쁜데. 아니 주례사, 아니 주례사가 아니 뭐 하는 거예요?
파격적이다. 헐리우드 스타일이야.
음.
잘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내빈께 우리 인사를 드리기에 앞서서
그 제가 맛있는 녀석들 예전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축가 축가 축가가 있죠.
축가 누구야? 나와주세요.
누군데?
축가가 있어요? 누군지 몰라요.
많이
이제 누구 왔어?
어?
봤었거든요.
뭐야? 이거 시경이 아니야? 어, 어머! 어, 뭐야? 이거 시경이 아니야? 어, 어머! 어, 뭐야? 성시경 뭐야? 성시경 뭐야?
뭐야?
시경아, 어 이거 이거 명수 형 결혼식 때 한 거 아니야?
참.
맞아요. 두 사람. 두 사람.
잠시 후.
아, 어디 가는 건데 이래요?
아, 이거 또 뭐야 이거? 과연 멤버들에겐 무슨
아,
이제 사월. 요때 지금 결혼 시즌이에요.
웨딩 시즌이에요. 봄의 신부.
결혼식 때 축가가 이게 상당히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저희들 웨딩싱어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아, 야.
지금 무한도전, 아, <laughs> 제 맛있는 녀석들 예전에 많이 봤었는데, 김준현 씨가 국물에 밥 말아 먹을 때는 밥이 좀 차가워야 된다, 찬밥이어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그걸 본 이후에 웬, 최, 최대한 밥을 그래도 식힌 다음에 밥을 말아 먹는 편이긴 합니다. 식당 가서 국밥 같은 거 시켜 먹을 때도 그렇습니다.
누나 진짜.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지금 보, 이걸 보시는 분들은 <laughs> 이건 먹방인 건지 유튜브 하는 저 인간의 그냥 본인 얘기를 하는 건지
안녕하세요. 따지게 만드는 거 서로씨야. 이런 꼴이 입금될
모르시겠죠? 저도 이걸 지금 찍으면서도 이게 무슨 영상인 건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진짜. 진짜 아, 저희 친한 동네 누나예요.
뭐 겸사겸사 먹방 겸 뭐 내 얘기도 하고.
같은 동네에 살거든요. 네. 저하고의 인연은 이 년 전에 영철이 때문에 어, 살짝 불편하게 만났다가 너 이거 아주 힘내주는 거야.
와, 무한도전이다. 놓치지 않을
놓치지 않을 거야. 누나, 누나 완전 짱. 이거 취지는 좀 들으셨어요?
실은 어제 제주에 있었는데.
제주도에서요?
네, 이것 때문에 급상경.
그 정도.
아, 제가 여기 팬이고 좋은 취지의 일을 걸 잠깐 설명해 주셔가지고.
예예예. 예. 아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고맙습니다.
네.
아, 근데 더 이뻐지셨어요. 아니 진짜 농담이 아니고 진짜 변함이 없으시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예요.
음.
말소리.
저희가 이제 축가를 이제 희은 누나하고 같이 저랑 축가를 한 번이나 부른 적이 누나 저도 없어요.
네. 없죠. 저는 이제 줄여봐야 되는 나이는.
누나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누나 진짜 왜 그래요? 누나 지금 치고 쭉쭉 나가시는 거예요.
음.
어, 쉬는 게 아니지. 지금 여기 국내에 머물러 계시면 안 됩니다.
네.
누나 지금 해외로 쭉쭉 가셔야 돼요.
그 잉글리가 되지. <laughs> 쭉쭉.
잉글리?
왜, 왜, 왜?
아유.
진짜 이웃집 누나 같아. 너무 좋아.
아, 네. 노래는 어떤 걸로 해요?
어, 어저께 그렇지 않아도 누나 이게
네.
아우, 내가 그래도
찾아봤거든요. 나를 잊지 말아요.
거의 십사 분을 지금.
전영록 선배님이.
네.
근데 라면 하나 끓이고 밥하고 김치하고 먹는 게 십사 분밖에 안 걸렸다는 건 사실은 저의 식습, 식습관이 이게 좋은 편은 아닌 거예요.
제가 그 노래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요.
아.
나를 잊지 말아요.
그만큼 많이 안 씹는다는.
잊지 말아요. 나 때문에 지금도. 웨딩 케이크 참 좋은데 웨딩 케이크.
이제 밤도 깊어 고요한데 창문을
중간에 숟가락 갖고 오는 시간도 있었는데
사람은 간 곳이 없고 외로이 남아있는
십, 십사 분, 십오 분 만에 식사를 끝낸다는 건, 아유.
이 슬픈
음.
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어 그러네. 원치 않는.
그 보통 먹방을 하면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뭐
그럼 이거 뭘 하죠 누나?
다른 분처럼 뭐 많이 먹거나 아니면 뭐 특이한 걸 먹거나 아니면 뭐, 뭐 전보라면 같이 뭐 그래
캔디?
먹는 걸
아, 이건 안 돼.
그렇게
어, 너무 높아, 빠르고.
챌린지를 하든가 그래야 되는데,
어,
저의 먹방은 지금 그냥 라면에 밥,
아니, 그게 너무 어렵네요.
평범한 먹방이었네요.
오히려 나 이 곡을 알 것 같은데.
그래요 누나?
예, 몰라요? 이 노래?
네, 이거 한번 들어봐야 할 것 같아요.
어, 전보 컵라면 같은 경우도 구하기도 힘들고
네, 이 노래는 안다. 이 노래는 안다.
혼자서 먹기도 힘들고, 그거 한
근데 누나 요즘 결혼하시는
너무 진지한가?
팔 인분?
이 노래를
그러니까 한 반은 먹겠던데
아니 요즘 저 결혼하시는데 이 노래를 어? 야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다 못 먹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때 한창 영상들이 뜰 때는 이미
제가 키웠어요.
늦었어?
제가 다
<laughs> 좀, 좀 빨리 하거나 그런데, 탕후루 같은 경우도 많이들 하시, 했는데
마음과 마음을
얼마 전에 탕후루 가게 앞에
아 죄송해요 누나.
어, 지나가는데 손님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 그만큼 지금 탕후루가 이제 그만큼 또 인기가 많이 떨어지고, 음.
딱 할 수 있죠.
탕후루 같은 거 하고 싶어도 사가기 귀찮기도 하고
아니 저 그냥 보면 되는데 누나도 보시잖아요.
아니지? 예, 그래요.
그러니까 누나 아 저 한참이에요 지금 누나.
이미 또 유행 따라 하려 해도 좀 늦, 늦었기도 하고,
너에게는 아, 그 별로야.
그냥 저는 먹방은 그렇게 그냥 라면도 이렇게 특이한 뭐 특이한 라면인 거 아니고 아니면 신상 라면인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그냥 신라면, 그 손흥민 선수가 광고하는
딱 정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장범준 씨 막 내가 좋아하는
그 신라면이랑 그냥 평범한 먹방이었네요.
이준, 준희, 용화. 아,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다.
어쨌든 뭐 평범한 먹방이었지만 그래도 유튜브의 마무리는 역시
먼저 좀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뭘 알겠어요? 그 사람들이 몰라 인생을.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살아 많이 살아봤잖아. 난 제일 많이 살아봤으니까 그 중에서
그걸 한번 녹여드릴게요 우리가.
솔직히 이쯤 되면은 솔직히 여러분들이 웬만한 채널은 다 구독 누르고 많이 했을 텐데
망치지진 않을 것 같아요.
유재석 씨랑 나랑 가면
저 같은 채널도 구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냥 인지도는 있잖아 그래도.
인지도. 인지도.